이천십육 년 케이비에스 투 티비 태양의 후예를 통해 만나 연인으로 발전해 이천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 영빈관에서 세기의 결혼식을 올린 송중기와 송혜교가 결혼 일 년 팔 개월 만에 파경을 맞게 된 가운데 둘의 관계를 예언한 역술인 태극도령이 주목받고 있다. 태극도령은 이천십칠 년 칠월 십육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 태극도령을 통해 송중기와 송혜교의 사주 궁합에 관한 방송을 게재하며 이 년 후인 이천십구 년 부부간의 마찰 이혼 이별수가 들어온다. 각별히 조심해야 한다. 만약 이때 이세를 갖는다면 액땜하며 이혼수를 넘길 수 있다라며 소름 돋는 예언을 한 것이 그대로 맞아떨어져 화제가 되고 있다. 송중기 송혜교 이혼 발표 소식이 전해지자 해당 게시물이 재조명받으며 하루에 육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태극도령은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며 올바른 무속문화 전파에도 힘쓰고 있다. 최근 몇 년 사이 무속인과 관련된 피해 사례가 각종 매스컴을 통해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개인 유튜브 방송을 통해 이 같은 금전적 정신적 피해를 입히는 무속인의 사기행각, 수법을 알리며 피해를 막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일부 무속인들이 다양한 마케팅과 영상 조작 등을 통해 내담자를 현혹 무분별하게 부적이나 굿 등을 강요하는 등 피해가 늘고 있기 때문이다. 이는 자신의 운세 및 점패를 보기 위해 유명한 점집들을 찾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한 것으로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거짓 정보들과 잘못된 처방으로 피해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방송을 시작하게 됐다는 게 태극도령의 설명이다. 태극도령은 여러 방송 출연 및 언론기관 제정 명리성 명학 부문 및 사회봉사 대상을 다수 수상하며 인지도가 높은 역술가로서 잘 알려져 있다.
임신해서 어, 출산하면서 부부 운을 치면서 극복을 해서 액땜을 하면서 넘어갈 거냐, 아니면 출산이 아닌 다른 운으로 이렇게 충돌이 되면 이제 부부 사이가 금이 갈 수도 있어요. 결혼하자마자 아, 트러블 나고 마찰 생겨서 어, 심각하면 어, 이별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으로 작용하거든요. 그래서 부부간에 충돌되고 이별하는 운은 어, 육아하고 출산하고 임신이 돼서 어, 좀 슬기롭게 넘어가면은 이제 좋겠습니다. 어, 둘이 선남선녀가 만났으니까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되겠죠. 근데 제가 이제 보는 그 운 흐름으로는 어, 일단은 애기 나면서 액땜하면 좋잖아요. 어, 서로 이것도 전화위복으로 넘어가고. 근데 애기가 없는 상태에서 이런 운을 만나게 되면 아무튼 어쨌거나 부부간의 갈등, 마찰, 트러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어, 사십이 세, 예, 사십에서 사십이 세 넘어가기 전에 잘못하면 파혼도 할 수도 있습니다.
파혼도 할 수도 있습니다. 파혼도 할 수도 있습니다. 파혼도 할 수도 있습니다. 임신하고 애기 갖고 하면은 잘 넘어가. 근데 임신이 안 된 애기 없는 상태에서 만나면 아 어쨌거나 부부간에 좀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난 그걸 예언하는 거니까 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넘어가는 요 운에는 어쨌거나 부부 운을 칩니다. 치기는. 그때 조심해서 넘어가야 될 시점은 분명히 맞고요. 어, 현명하게 잘 이렇게 예, 넘어갈 수 있도록 어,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상 어, 송중기, 송혜교 커플의 예, 운세 또 어, 궁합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태극도령이었습니다.